둘, 셋!
기분 좋게 해드릴게요. 네이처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네이처. 오늘 우리가 여기 왜 왔죠?
다짜고짜 찾아오셨어요.
릴레이.
맞아요. 갑자기 다짜고짜.
다짜고짜. 어, 어, 다짜고짜 미션이 나왔네요.
어?
그럼 찾으러 <laughs>
가서 갔으니까 예쁜 척하고 와요.
가요? 자,
뭐예요? 읽어주세요.
안녕하세요. 다짜고짜입니다. 지금 릴레이 미션을 뽑아서 차례대로 수행해주세요. 멤버 전원이 성공할 때까지 계속됩니다.
와, 진짜 다짜고짜다.
돼 있는데
언니, 언니, 가가 언니가 뽑, 뽑을까요?
가가 언니 가볼까요?
또 우리 큐티 뽀짝한 언니가 가서 귀여움을 뽐내줘야 또.
가볼까요?
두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왼쪽? 이거 확실해?
네, 뭔가, 뭔가
아니야, 가가 하고 싶은 거 해봐.
저 이거요.
어, 너 나랑 똑같은 거 생각했어.
진짜?
밀렸다.
좋아, 좋아. 어. 읽어주세요.
오!
와! 고백 릴레이.
뭐죠? 가가 읽어주세요.
저희 미션은 <clears throat> 고백 릴레이입니다.
고백 릴레이!
뚜두!
다짜고짜 릴레이 네이처가 도전합니다.
와! 도전!
나랑 결혼해줄래?
그거의 강렬한 나랑.
강렬한 나랑 결혼할래?
어. 나랑 사귀자.
단호하게 X.
<laughs> 어. 강렬한 나랑 사귈래?
야, 너 자꾸 내
어. <laughs> 강렬한 나랑 아이스크림 먹으러 갈래?
언니 아이스크림 싫어.
아, 언니 아이스크림 싫어.
아이스크림 싫어요, 언니.
아, 아, 그럼 햄버거 어때?
아니야, 짜장면.
아!
저는 광주 사람이니까 사투리로 한번 해볼게요. 엄마, 니네랑 결혼할래.
진짜 차였다, 차였어.
아따, 우리 오빠 오늘도 잘생겼네. 나랑 연애할래?
아니요. 잘생겨서 연애?
좀만 더 힘을 내봐, 로하야.
누나가 맛있는 거 사줄게. 가자. 우와!
강력이 키워야 강력이.
혹시 강아지 좋아해요? 고양이 좋아해요? 고양이에요?
Oh my God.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안녕. 나는 나 너 좋아하냐?
싸우러, 싸우러 오셨어요?
다짜고짜 릴레이 네이처가 도전합니다.
저, 나, 어, 야.
다짜고짜 릴레이 네이처가 도전합니다. 있잖아 내가 할 말이 있어. 있잖아 내가 너를 좋아해. 나 치즈버거 사줘. 나는 치즈 두 장.
나, 나, 나 꿈꿨어, 꿈꿨어.
할 수 있어. 아니 언니 지금 옷, 옷에 맞게 박력 있게 해줘요. 박력 있게.
뭐라고요?
박력 있게. 언니 옷처럼.
어.
한 번에 한 번에 할 수 있어. 뉴스프링 씨 언니 할 수 있어요.
나, 나 꿈꿨어,
어,
난가. 오빠, 나랑 사귀자.
오빠, 가가랑 사귀면 가가가 중국에서 맛있는 거 다 사줄 거예요. 귀여워.
먹는 거 좋아하네.
오빠, 오빠가 너무 좋아해. 오빠랑 사귀면.
바나나 먹으면 나한테 바나나? 그럼 내가 먹어줄게.
저 할 수 있어. 나 이런 거 다 알았어.
야! 라고 해도 돼, 내 거라고 해도 돼. 우리 둘만 아는 애칭이 필요해. 오빠, 나랑 사귀자. 야 말고 오늘부터 내 거 해.
안녕히 계세요.
어! 로하 화이팅! 제발. 자기야 가자. 누나 맛있는 거 사줄게. 나 살까? 먹고 먹고? 응. 먹고 먹고 살까? 그래! 먹고 먹고 사귀자!
음, 혹시 고양이 좋아해요? 강아지 좋아해요? 고양이에요? 그럼.
안녕! 안녕!
안녕! 성공! Good!